우리 자녀가 사회의 한 구성원으로서 이렇게 많이 성장을 했네. 그리고 많은 사람들이 내 딸의, 아들의 작품을 좋아하니까 나도 너무 좋다. 안녕하세요. 저는 디세이블드의 김현일입니다. 이게 늘 가까이 프로젝트는 저희 첫 번째 프로젝트인데, 그 일상생활에서 가장 가까이 사용하는 제품들 있잖아요. 핸드폰 케이스라든지 보조 배터리 이런 것들에다가 저희가 그 발달장애 작가님들의 작품을 입혀가지고 내 가장 가까이에 있는 제품으로 작품을 감상할 수 있게, 아, 있게 만들려고 한 프로젝트입니다. 저희가 우연히 대학로에서 전시회를 갔는데 그림들이 너무 좋은 거예요. 색감도 특이하고 그림마다 스토리가 있는 느낌이었는데 알고 보니까 그게 발달장애인 예술가분들이 그리신 그림이더라고요. 근데 제가 한 두 시간 동안 있는 동안 사람이 한 분도 안 오셨어요. 그 좋은 마로니에 공원도 옆에 있었는데 그게 조금 안타까워가지고 아, 이분들 그림으로 무언가를 해봤으면 좋겠다라고 생각을 해가지고 이 일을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저희가 처음에 팝업 스토어 같은 걸 나갔는데 저희 실수죠. 저희 실수인데 발달장애인 예술가라는 걸 표현을 잘 못했어요. 근데 사람들이 와, 케이스 예쁘다, 그림 예쁘다 하면서 구매를 되게 많이 해주셨거든요. 그리고 이게 발달장애인 예술가분들이 그리신 작품으로 만든 상품이라고 하면은 한 번 더 놀라고요. 이게 너무 예쁘고 너무 감사하다고 막 편지 같은 거 써가지고 보내주시는 분들 계시고요. 네, 그런, 그런 거에서 되게 감사함을 느끼고 뿌듯하죠. 장애인 미술대전이 열렸었어요. 그래서 그 저희가 마음에 드는 그림 앞에서 하루 종일 기다렸습니다. 상을 주는 날이 있는데 그날 결국 사진을 찍고 거기서 그 촬영을 하시는 분이 어머님과 작가님일 거다 이런 생각을 해가지고 거기 앞에서 하루 종일 기다렸고요. 그래가지고 그 작가님이 거기서 마침 사진을 찍으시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저희는 이러이러한 일을 하고 있고 이런 이러한 게 관심이 많습니다 라고 하고 처음 계약하기가 진짜 많이 만났던 것 같아요. 그분들이 되게 좋게 생각을 해주셔가지고 계약을 하게 됐고요. 그분들은 아직까지 잘 활동을 하고 계십니다. 어떤 말을 듣고 싶냐라고 생각을 하면은 일단 제일 중요한 거는 디세이블드랑 작업을 해서 즐거웠다. 지금도 즐겁다 라고 하는 게 제일 중요할 것 같고요. 그리고 더 나아가서는 그래도 우리 자녀가 사회의 한 구성원으로서 이렇게 많이 성장을 했네. 그리고 많은 사람들이 내 딸의, 아들의 작품을 좋아하니까 나도 너무 좋다. 이 정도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발달장애인 예술가가 그렸잖아요. 이거를 거의 공짜라고 생각해요. 사실 정당한 작가가 그렸으니까 정당한 대가를 지불해야 되는 게 맞는 건데 이거를 거의 그냥 발달장애인 예술가가 그렸으니까 내가 그냥 사용해도 이 사람 좋아하겠지 라는 그런, 그런 생각들. 저희가 현재는 지금 전시회나 아니면은 부스 같은 걸 운영하면서 발달장애인 예술가분들의 인식 개선 교육을 많이 하고 있고요. 더 나아가서는 학생들 대상으로 아니면은 어떤 기관 같은 데 대상으로 발달장애인 인식 개선 교육을 많이 하려고 해요. 발달장애인 예술가분들의 작품을 담을 수 있는 저희가 무언가를 준비를 해가지고 그분들의 작품을 보면서 이분들이 되게 뛰어난 능력을 가지고 있고 사회의 한 구성원으로서도 이렇게 충분히 잘 활동할 수 있다라는 교육을 같이 하려고 합니다. 저희가 추구하고자 하는 게 당연히 이유는 맞지만 그래도 저희가 사회를 위해서 사회에 공헌할 수 있는 것, 그리고 발달장애인에 대한 인식이 전체적으로 개선된다고 하면은 저희 작가님들이 조금 더 빛을 잘 볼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에서 저희가 사회공헌 사업으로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네, 저희가 최종 목표하는 게 사실 저희는 엔터테인먼트 회사거든요. 발달장애인 예술가분들이 활동을 잘 할 수 있게 저희가 매니지먼트를 하는 거고, 그분들이 활동할 수 있는 길을, 길, 그리고 장을 열어주는 게 저희 목표라서 저희는 상품을 파는 회사가 아니라 엔터테인먼트 회사가 되고 싶습니다. 지금은 그러니까 규모가 작기 때문에 미술 분야에 국한해서 하고 있는데 저희는 예술을 한다고 하거든요. 항상 저희는 음악 쪽으로도 늘릴 가능, 그러니까 음악 쪽으로도 늘리려고 하고, 그 조각이나 뭐 발달장애 예술가분들이 재능을 보이는 많은 분야로 저희는 많은 예술 분야로 넓혀나가려고 하고 있습니다. 아, 제가 사람들이 이런 질문을 되게 많이 해요. 디스에이블드를 왜 하냐고. 근데 사실 제가 제일 큰 이유는, 그러니까 제가 디스에이블드를 하는 가장 큰 이유는 일단 재밌어서고요. 내가 좋아하는, 내가 감명 깊게 본 작품들을 상품으로 만들어내는 게 제가 너무 좋아요. 그리고 부모님들이 이 상품으로 나왔을 때 그 반응이 너무 즐거워요.